10배 가는 주도주, 과거를 모르는 자, 주식 투자에서 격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 격언이 뭐냐면 기억력의 싸움이에요. 과거의 싸움이라. 과거를 많이 아는 사람이 미래도 내다본다. 이렇게 넥타이 메고 나오면 사람들 물어보죠. 아, 넥타이가 안으로 맸어요. 주식 투자는 거꾸로 보는 거예요. 역발상 투자를 가르치려고. 그리고 여기 브랜드가 상표 붙이고 있으면 아, 그거 떼야죠. 상표 떼야죠. 그러죠. 역발상으로 보면 그런 것도 떼지 않는 거예요. 불편함을 데리고 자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불편함을 데리고 잔다. 주식 투자는 늘 불편해. 여러분 주식을 사고는 사는 순간부터 불편해요, 편안해요? 아마 편안함 하나도 없을 거예요. 주식으로 손실 나고 있는 분들은 이 강의 끝까지 다 들으시면 손실에서 플러스 나는 방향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자, 오늘 10배 가는 주도주 발굴 강의가 주니까 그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게 2002년, 2007년간의 주도주입니다. 2002년부터 2007년 주도주가 뭐가 있냐면 미포조선이에요. 몇 배 갔을까요, 이거? 1300원에서 20만 원이 넘어갔으니까 바닥은 1384원이었거든요. 고점은 20만 4천원이니까 20만 원 잡고 1300원, 1500원 잡고요. 2000원 잡읍시다. 10배 가면은 2만 원, 20만 가면 100배죠. 100배 간 주도주예요. 조선주의 주도주죠. 진짜 주도주는 현대 미포조선이 아니라 현대중공업이었지만 수익률은 미포조선이 더 낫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지금 여러분이 발굴해야 돼요. 자, 보면 이런 종목이 갈 때 어떻게 가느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가다가 쉬어갑니다. 그럼 지금은 어느 단계에 왔냐? 주도주가 한 단계 레벨업 된 상태일 거예요. 지금은 이 정도에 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한 6개월 정도 쉽니다. 잘 보세요. 단기에 급등 나오면 바로 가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한 6, 7개월, 7, 8개월 쉬어가죠. 여기는 1년 쉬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발굴하는 방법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100배 간 종목입니다. 주도주는 100배 갑니다. 자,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 OCI 같은 것도 주태양광 그 다음에 주도주였죠. 이건 몇 배 갔을까요? 자, 바닥이 이거는 730원, 800원 잡고 1000원 잡고요. 65만원 갔거든요. 1000원에 10배면 만원, 10만원이면 100배, 60만원 600배, 650배 간 종목입니다. 주도주들은 이렇게 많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뭘 해야 돼요? 주도주를 발굴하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주도주만 여러분이 골라 담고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오르는 기간은 얼마나 걸렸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가만히 있어야 된다. 연으로 보니까 몇 년 갔나 보세요. 이걸 잘 보세요. 여러분 들고 가야 되는 거. 바닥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년은 들고 가야 되죠. 근데 얼마 전 11, 12, 13, 14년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주도주를 잡았다면 너무 빨리 내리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그런데 잘 보면 여기 쉬어가죠. 중간에. 여기서 4년 쉬었어요. 4년. 가다가 중간에 3, 4년 쉬어간다. 기아차는 2008년에 얼마였냐면 바닥이 1400%, 14.8배, 15배 정도 갔죠. 이것도 차트로 볼까요? 연봉으로 보면요. 지난번 리먼 사태 때죠. 5,700원에서부터 얼마까지 올라가냐? 8만 원대까지 올라가서 15배 정도, 14.8배.
15배 올라갔어요. 여기가. 첫 번째 올라간 게 리먼 사태부터 15배 올라가고요. 이번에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중요한 거는 주도주를 여러분이 찾아야 된다는 거죠. 포스코도 주도주였어요. 그럼 이런 주도주들을 여러분이 발굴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자, 주도주가 이건 얼마였냐면 14,000원에 출발해서요. 14년에 2007년까지 갔으니까 94, 95, 96, 97, 98, 99, 2000, 15년 정도 갔죠. 15년 올라갔는데 몇 배 올라갔어요? 14,000원 10배, 14만원, 76만원 갔으니까 5배, 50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이게 주도주를 잡아서 장기 보유해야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주도주를 장기 보유하라. 이 주도주들의 특징은 뭐냐면 무섭다, 강하다, 지수가 조정받아도 조정하지 않는다. 엊그저께 지수가 빠져도 안 빠지는 종목들이 있었죠? 주도주는 매일매일 여러분이 전 종목 검색을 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는 그 눈을 길러야 돼요. 아셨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여러분요. 그래서 주도주 발굴에 여러분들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방송을 계속 듣고 부자아빠의 관심 종목방에 가서 보면 거기 다 대장주들이에요, 대장주. 그런 종목을 여러분 나눠서 여러 종목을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돈 벌라고 하지 말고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부자아빠가 잘 맞히는지 못 맞히는지 시간이 검증하겠죠. 그죠? 그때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지 마시고 장기 보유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지금 우울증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많죠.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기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펀기도, 기도도 펀기도가 있습니다. 부자아빠의 주기도문입니다. 20년 깡통으로 고통받으시고 깨달으신 부자아빠의 통찰력이 빛나시며 아버지의 종목이 급등하여 팜시스템 학생들이 돈 걱정 없으며 그동안 주식으로 고통을 받은 것을 행복으로 바꾸어 주시고 개미들에게 테마주와 단타를 가르친 이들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의 탐혹 몰빵친 신용 쓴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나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은 책을 읽어야 돼. 책. 스트레스를 날리는 방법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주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면 이걸 꺼서 게임하세요. 게임. 게임하면 스트레스가 21% 줄어든다. 산책 4.42%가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커피 마시면은 54%가 줄어듭니다. 음악 감상을 하면 61%가 줄고요. 독서는 6분 정도만 해도 68%가 줄어드니까 독서가 가장 좋죠. 책을 읽어야지, 읽어야 돼. 그래서 책을 읽는데 읽기 싫으면 오디오북을 들으란 말이에요. 이제는 여러분들 유튜브가 있어요. 책을 그냥 듣고 책이 좋으면 그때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빠의 청기를 들으면은 그냥 참고자료고요. 자기하고 안 맞을 때는 내가 한 얘기를 메모해 두셨다가 3년, 4년 후에 보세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라고요. 부자아빠 얘기가 어떻게 변했는가. 그리고 내가 부자아빠와 맞짱 떴다가 어떻게 당하고 있는지를 깡통 나면 눈물 흘리고 올 테니까. 그런 사람은 빨리 나가야 돼요. 깡통 나야 돼. 깡통 나기 전엔 부자아빠 말을 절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초보자들은 듣지 마세요. 초보자들은 내 말을 이해가 안 됩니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거인의 힘을 빌리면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 성공에 진입하는 겁니다.